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바로 폭스바겐 골프 차량입니다. 폭스바겐 골프 차량 중에서도 정말 이 녀석은 인기도 좋고요. 그리고 소장 가치도 정말 있는 녀석입니다. 아주 아주 인기 있는 바로 골프 GTI 차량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 바로 폭스바겐 골프 차량이에요. 폭스바겐 골프 차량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네, 그 중에서도 그냥 일반 티디아이나 뭐 그런 차량들 말고 이 차량은 바로 GTI 차량이에요. GTI, 지티디 이 모델들은 사실 매물도 별로 없기도 한데 굉장히 정말 인기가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이 모델들은 매니아층이 있고 찾으시는 분들만 찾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녀석은 바로 폭스바겐 골프 GTI 차량입니다. 이 녀석은 이천십사 년형 나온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주행거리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에서 하지만 차량 보시면은 아, 이 녀석 괜찮다 라는 생각 정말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GTI, 지티디 타시는 분들은 어 사실 튜닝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뭐 젠쿱이나 이런 차량들처럼 이 녀석 튜닝 내역은 휠이랑 배기랑 브레이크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은 폭스바겐 골프 GTI 차량입니다. 이 녀석은 정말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 정말 매력적인 녀석이에요. 뭐 일반 분들은 사실 GTI, 지티디를 그렇게 찾지는 않아요. 이 매력을 아시는 분들은 정말 딱 찾으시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관, 전, 외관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제가 하나하나 차량 짚어드릴게요. 차량 하단 부위 그리고 범퍼, 스크래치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자세히 한번 담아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헤드램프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그릴 쪽 부분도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투명도 역시 잘 유지가 되어 있어요. 네, 이어서 본네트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운전석 측면부 모습도 깔끔한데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네, 먼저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끝에는 살짝 스크래치는 있어요. 하지만 뭐 크게 눈에 띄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후륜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뒤쪽은 타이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범퍼 하단 부위 스크래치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리어 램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트렁크 부분에 또 특이한 스크래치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체크해 보고 있고요. 어, 리어 램프나 전반적인 지금 후면부 모습 보시다시피 전혀 이상 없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부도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반대쪽 마지막 휠 컨디션 네 짝 다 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뭐 전혀 흠잡을 정도의 컨디션은 아니고 전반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아주 외관 모습 괜찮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트렁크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짐을 많이 실으면 이런 부직포나 이런 부분도 찢어질 수 있고요. 이런 부분에 스크래치도 많이 나고 깨지거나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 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눌리거나 뭐 찢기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양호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어요. 맞춤 매트 작업되어 있고 등받이 쪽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송풍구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고요. 이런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런 지금 가죽 손 많이 닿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의 사용감 이런 것도 자세히 보는데 그 뭐 흠잡을 부분, 부분 없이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열 살펴볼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 쪽부터 지금 접이식 미러 쪽, 그리고 이 버튼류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손잡이 쪽, 그리고 이 부분도 굉장히 이제 틀어지거나 실밥이 틀어지거나 찢어지거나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도 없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버튼류도 사용감 없습니다. 네, 먼저 운전석 시트 보시면 운전석 시트 역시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이 차량 지금 엔진 경고등 떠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저희가 확인을 했어요. 근데 매핑 때문에 떠 있는 거고 전혀 차량에 뭐 지장이 있어서 떠 있거나 이런 부분은 아닌 걸로 정확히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모습도 가죽 상태 뭐 찢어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핸들 리모컨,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대시보드 커버까지 이렇게 씌워놓으신 모습이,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내장재도 굉장히 깨끗해요. 이거는 차를 정말 좋아하시고 아끼시는 분이 아니면 이렇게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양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버튼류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해요. 이어서 기어봉 쪽 모습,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브이디씨, 그리고 전후방 센서. 그래서 아래로 내려서 보시면은요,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조수석 쪽 모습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더라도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보시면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골프 GTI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어, 지티아이나 지티디 찾으시는 분들은 사실 바로 이 영상 클릭해서 보실 거예요. 왜냐면 매물 자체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녀석 보셨다시피 어, 굉장히 이 모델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굉장히 매력이 있는 녀석이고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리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요, 연락 주시고 어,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요. 하나하나 체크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